윤리특위 관련 법은요, 국회법 46조에 나와 있어.
어.
근데 46조에 다 들어가 보면요, 윤리특위 구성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.
예. 없다고?
안 써 있어.
예.
그러면은 그 관련해 갖고는 국회에서 정하면 되는 거예요.
아아아. 예예.
그래서 이번 29일에 국회 운영위에서 국회의원 25명이 모여서 구성에 대해서 정한 거야, 이번에.
음. 예. 아 아.
그 안건은 민주당 원내대표하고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협의해가지고 안건 원안을 하나 갖고 온 거예요.
음. 예.
그 원안이 뭐냐? 민주당 6, 국민의힘 6석.
네.
그걸 갖고 온 거야. 그래서 그게 결정이 난 거예요. 근데 자꾸 가짜뉴스를 너무 많이 지금 퍼뜨리고 있어.
어 저도 법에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거 봐, 이런 놈들이 이거 변호사 한 명 옆에 앉혀놓고 다 심었지 또. 이게 또 다 심었을 거야.